안녕하세요. 디아이티웍스 기술지원팀입니다. 오늘은 opr3d V7과 modview V11 버전에 추가된 기능키 설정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 메뉴 환경설정 기능을 실행하면 기능키 설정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F1은 view 이동, F2는 동적 확대, F3은 view 회전, F4는 view 정렬 기능으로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변경된 기능은 키보드 단축키를 누른 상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존 적용되어 있던 단축키는 사용자 정의 기능을 실행하여 단축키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opr3d V7과 modview V11 버전에 추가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